푸른 하늘과 맑은 한강, 아름다운 봄꽃들이 어우러진 월드컵 공원에서 여성들의 최대 스포츠 행사인 여성 마라톤 대회가 개최됐습니다. 가정의 달 5월을 맞아 마라톤 대회가 열린 만큼 가족과 함께 뛰고 걸으며 행복한 시간을 보냈습니다. 카운트다운 소리와 함께 출발을 외치며 대회 참가자들이 힘찬 발걸음을 옮깁니다. 서울시와 주식회사 여성신문사가 공동으로 주최하는 여성 마라톤 대회가 지난 10일 약 1만 5천여 명이 참여한 가운데 상암동 월드컵 공원 평화의 광장에서 성대한 막을 올렸습니다. 올해로 15회째를 맞는 여성 마라톤 대회는 여성이 함께 만드는 서울, 여성 함께 특별시라는 슬로건으로 온 가족이 즐길 수 있는 다양한 볼거리와 즐길거리가 제공됐습니다. 이날 행사에는 박원순 서울시장도 참석해 마라톤 대회 참가자들을 격려했으며 시민들과 함께 3km 걷기 코스도 참가했습니다. 가정의 달 5월을 맞아 열린 마라톤 대회. 경쟁보다는 가족과 함께 할 수 있어 더욱 의미 있는 시간이었습니다.